반갑습니다. 오늘은 브랜드 마케팅 십오 다시 이 우버의 공유경제 브랜드 마케팅 사례 분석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버에 대한 어, 기업 소개하고 어, 거기에 브랜드 마케팅을 보고 향후 전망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버는 여러분들이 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어, 공유경제를 알리는 아주 중요한 새로운 사업이었습니다. 놀고 있는 음, 승용차들을 어, 택시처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기발한 요즘의 사업이죠. 이천팔 년도에 눈 내리는 파리를 여행하던 이 두 사람, 음, 가렛과 트래비스라는 사람이 여행을 하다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택시가 잡히지 않아서 버튼 한 번으로 택시를 잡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후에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어, 운행보다 주차되어 있는 시, 시간이 더 많은 어, 차들을 어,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를 구상한 겁니다. 그래서 택시 잡기도 힘든데 놀고 있는 승용차를 자가용을 어, 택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쪽으로 끌어들이면 어떨까 하는 중요한 내용을 아이디어로 생각해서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 회사는 탄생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죠. 이천구 년 삼월에 시작을 했으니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대로 어, 파리를 여행하다가 눈 내리는 파리를 걷다가 택시를 잡는데 잘 잡히지 않자 놀고 있는 승용차들이 나와서 어, 택시 역할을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이디어를 냈는데 지금은 굉장히 큰 기업으로 어, 변해 있습니다. 어, 대부분 이 아이티 산업이라든가 신산업으로 개발했던, 시작을 했던 회사들이 에, 다 청년 수준의 나이입니다. 십 년, 이십 년이 채 되지 않는, 어, 그런 브랜드들, 그런 사업들이 지금, 음, 전 세계를 이끌고 있습니다. 미국의 성장 동력의 하나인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아이폰이나 이런 회사들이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다는 거죠. 어, 우리나라 기업은 삼성이나 현대는 백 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역사가 긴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짧지만 아주 핵심의 아이디어 사업으로 어, 나라의 성장 동력으로 이끌어가는 사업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버도 신사업 쪽에 해당하는 그런 것인데요. 이천구 년도에 미국에서 어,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설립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사 년도에 벌써 전 세계 삼십 개국 백여 개 이상의 도시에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는 유니, 유니콘 아, 스타트업 자산가치 일 위를 가져갈 정도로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계속 성장 가도, 확장 가도에 있는 기업이어서 어, 가져가 봤습니다. 우버는 우리나라는 불법으로, 불법 사업이라 그래서 시작하다가 멈췄는데요. 어, 조금, 음, 의아한 내용이죠. 어, 택시 기사들, 택시 회사가 또 반대가, 어, 심했던 어떤 그런 내용도 주요인이 됐습니다. 승객하고, 아, 기사를 연결시켜 주는데 우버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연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승객은 기사를 플랫폼을 통해서 호출을 하면, 아, 기사가 플랫폼에서 기사를 연결해 주는 역할이죠. 오늘날의 대리운전과 상당히 비슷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 아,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음, 진행을 했던 내용인데, 그래서 승객은 요금을, 아, 플랫폼에 우버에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어, 플랫폼에서 우버에서 다시 기다, 아, 기사에게 보수를 지급하는 형식으로, 아, 이런 플랫폼 하나를 가지고 매출을 발생을 시키는, 아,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대리운전 기사 연결도 어떻게 보면, 아, 구조가, 비즈니스 수익 모델 구조가 조금 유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거기는 기사만 하는데 여기는 차로 와서 택시 역할을 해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죠. 어, 자신이 소유한 차량으로 택시 서비스를 재령, 어, 제공하는, 어, 드라이버와 운송수단의 승객을 매칭해주는 사업이다. 그래서, 어, 자기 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객한테 택시 사, 택시 역할을 해주는데 우버가 중간에서 그 역할을 플랫폼으로 해준다. 그래서 오늘날의 플랫폼 사업들이 굉장한 고부가가치를 누리고 있습니다만은, 어, 지금, 음, 완전하지는 않지만 대리운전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인데 지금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도 처음에는 굉장히 고부가치 사업인데 요즘은 좀 힘든 사업, 경쟁이 심한 사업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지금 음, 우버의 사업 구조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본 겁니다. 어, 먼저 아, 우버 앱을 스마트폰으로 다운받으면 되겠죠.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어, 자기 정보를 등록합니다. 그리고 어, 우버한테 에, 차를 보내달라고 배차 신청을 하죠. 그러면 승객은 음, 위치에서 목적지를 전송을 해주면 어, 그 기사가 아, 연결이 돼서 아, 우리 지금 음, 대리운전이나 카카오택시 운전한 것처럼 직접 차를 가지고 와서 아, 손님을 모셔다 주는, 그러니까 자가용이 영업을 하는 그런 내용이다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자가용이 영업을 할 수 있게 에, 우버라는 회사가 플랫폼을 마련해서 승객과 연결시켜주는 역할이다. 역으로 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고부가가치를 획득하고 승객은 편리함을 유지하고 놀고 있는 자가용 운전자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어, 것이다. 그래서 오늘날에 이게 지금 공유경제다 하는 내용이죠. 미래는 어, 공유경제의 세상이 될 것이다 했는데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어, 우버는 음, 다양하게 제품을 만듭니다. 그래서 어, 사 인승 저렴한 일일 차량 서비스도 하고요. 하루 정도 그냥 기사가 있는 그런 차를 쓰고 싶다 했을 때는 이런 경우도 가능하겠죠. 일일 차량 서비스. 또, 어, 이 인이 타는 요금이 가장 저렴한 서비스, 서비스도 있을 수 있고요. 아, 사 인승 이천팔백 씨씨 이상 대형 세단 최상급 서비스가 있고, 육 인승, 음, 고급 에스유브이가 있고, 아, 육 인승 저렴한 탑승 서비스가 있고, 그리고, 어, 휠체어 이용 가능한 서비스까지 다양한 제품을, 아, 여기에서, 어, 만들어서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런 차를 소유한 차주들과 연결을 해서, 어, 소비자가 원하는 차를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제가 외국에서 이걸 한번 이용해 봤는데요. 세 가족이 갔는데, 에, 택시를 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음, 네 명밖에 탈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 에, 지금 그 육 인승을 요구했더니 아, 세 가족이 탈라는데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태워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아, 차를 두 대 잡지 않고 갔습니다. 두 대 잡아서 갈 수도 있는데 가족들이 한 차를 타는 것을 원해서 어, 그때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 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아, 대단히 빨리 연결이 되고 매우 어, 친절했습니다. 올 때도 다시 에, 그 서비스를 이용해 봤는데요. 음, 다른 사람은 찾아가기 힘들었는데 저희는 굉장히 빨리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음, 우버푸드라는 곳인데 음식 배달 서비스입니다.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배달의 민족, 아, 물론 아, 여러분들이 이 앞전 사례에서 배웠습니다만 아, 배달의 민족이 여기요 회사로 인수됐죠. 어, 외국 회사로 인수됐는데 아무튼 이 음식 배달 서비스 이 내용을 또 어, 우, 우버가 아, 사업 다각화 전략에 의해서 사업을 추가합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 배달 서비스까지 내용을 진행하고요. 요즘은 뭐 더 확장된 사업들이 많아서 우버가 진행하고 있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우버 비즈니스, 또 어, 점프 바이크. 점프 바이크는 뭐죠? 전기자전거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전기자전거는 이제 자전거는 예전에 이동수단이었습니다. 한 시기에는 자전거를 타고 먼 길을 가기가 더 쉬웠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동수단으로서의 자전거는 이제 이제 끝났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오토바이, 더 발전된 승용차, 뭐 기차, 비행기, 교통수단이 좋아졌기 때문에 어, 자전거는 이제 레저 스포츠 쪽에 관련된 내용으로 어, 많이 됐는데요. 아, 그러나 아, 레저 스포츠 쪽인데 에, 자전거를 힘을 들여서 탔을 때는 사람들이 불편한데 관광을 자전거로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는 힘을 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갈 수 있어서 이런 전기 자전거 어, 렌탈 서비스, 그리고 우버 비행기, 우버 화물까지 예, 사업 확장을 계속 해가고 있습니다. 아, 우버 경, 공유 경제인데요.
공, 공유 경제는 인류의 아주 중요한 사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미래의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놀고 있는 승용차를 어, 경제성을 일으키는 거죠. 결국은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으로 바꿔주는 내용들이고요. 그러면 음, 필요 없는 자동차가 연수가 지나면 자동으로 감가상각이 나서 값이 떨어져 가는데 그동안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서, 창출할 수 있어서 좋을 수 있고요. 어, 인류의 전략을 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잔디 깎은 음, 기계가 있다. 그런데 아주 잔디가 잘 깎이고 넓은 면적을 빨리 쓸 수 있다 하는 내용인데, 잔디 깎은 기계가 마을에 뭐 이제 가구 수에 따라서 틀리겠습니다만은 뭐, 어, 가구 수가 적다면 한 대만 있어도 그냥 열 집이 쓰는 데는 문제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잔디를 한, 하루 깎고 나면, 오전에 한 번 깎고 나면 하루에 두 집 깎는다 그랬을 때 그냥 뭐 다시 자라날 때까지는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집에 돌아간다고 쓸, 돌아가면서 쓴다고 한다면, 아, 고급 잘 깎이는 잔디 깎는 기계는 좀 고가인데, 물론 저가도 있습니다만 좋은 것은 고가인데 이것을 굳이 살 필요 있느냐? 같이 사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렌탈을 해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놀고 있는 것을 빌려줘서, 어, 쓸 수 있는, 이렇게 함께 나눠서 쓸 수 있는 이게 공유경제. 그래서 물건이나 공간, 서비스를 빌리고 나눠서 쓰는 이런 사회경제 모델이 앞으로, 어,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그 내용을 누군가가 플랫폼을 만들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우버 같은 이런 회사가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인터넷을 기반으로 해서, 어, 공유경제의 첫 발을 디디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버화라고도 불릴 정도로 유명합니다. 하나의 콘텐츠에서, 음, 하나의 플랫폼에서, 어, 생산자와 소비자, 수요자와 공급자, 공급자와 수요자를 연결시켜주는, 어, 그러면서, 어, 쉬고 있는 물건이나 공간 서비스를 아, 이용하게 하는 좋은, 아, 내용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택시 역시 마찬가지로 기존 택시는, 어, 라이센스를 가진 기업들만 사업을 할 수 있었는데 우버는 차와 운전면허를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었던가. 그래서 집에서 쉬고 있는 차, 집에서 쉬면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기도 했습니다.
요금은 계속 이건 변하기 때문에 이 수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찌됐든 여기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택시보다 우버가 훨씬 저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음, 사업. 그래서 소비자도 도, 어, 좋고 공급자인 놀고 있는 승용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수입으로 바꿀 수 있어서 좋은 양자가 윈윈하는 사업이다 하는 것입니다. 음, 이 요금 자체는 변할 수 있습니다. 어, 조사 어, 시기, 그 시기의 가격대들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어, 택시보다는 저렴하게 예, 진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버의 경영 전략은, 시장 활성화 전략은 음, 운전자 시장의 공급을 활성화시켜서 어, 고객의 시장, 어, 고객 시장의 수요를 창출하는, 어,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내용인데요. 어, 하나의 플랫폼이 에, 서비스 제공자와 서비스를 받는 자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사업으로 어, 사업을 활성화시켜 갔습니다. 그래서 우버 앱 하나만으로 어, 가, 가장 가까운 드라이버를 픽업할 수 있어서 어, 좋았다는 부분이죠. 만족도가 굉장히 예, 높는 서비스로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아, 택시보다 더 저렴한 가격이었다는 것이죠. 그게 상당히 중요했고, 나중에 우버는 아, 가격 급등제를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고객 지금 음, 중요 시간대 뭐 이럴 때는 값을 더 어, 비싸게 받는다든가 이런 내용들로 해서 어, 가격 급등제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 우리나라 택시도 뭐 심야라든가 이런 할증제가 있죠. 어, 마찬가지로 중요 시간대를 이렇게 했는데 어, 대부분 선진국 쪽은 피크타임이나 이때가 아, 더 비싼 어, 가격대의 내용은 상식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지금 음, 뉴욕 사례인데요. 우버 어, 등록 대수를 어, 제한 법안을 어, 발의하려 했었는데요. 결국은 법안 발의를 취소했습니다. 아, 우버의 장점이 많다는 것이죠. 경제가 회생을 하고 일자리 창출을 가져갈 수 있는 내용이어서 했는데, 어, 우리나라는 택시 기사님들의 거센 반발로 어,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우버가 시작하자마자 퇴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지금 외국에서는 성황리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지금 택시기사의 반발로 해서 어, 우버 택시를 운영을 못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물론 뉴욕도 뭐 이런저런 음, 등록 대수를 제한하려 했었는데 결국은 법안 발의를 취소하고 장점이 더 많다는 이유 때문에 진행을 했던 것입니다. 우버 택시의 스왓 분석을 해봤습니다. 강점, 약점, 기회, 위협들을 찾아내봤죠. 그리고 어, 사피 분석을 했는데 사피는 뭐죠? 제품, 가격, 유통, 판촉. 그래 앞에 P를 따서 사피라고 그러죠. 여기는 프로덕트, 제품이죠. 가장 저렴한 요금. 음, 그래서 어, 좋은 상품. 또 어, 어, 다른 여행자와 같은 이동을 할 때 교통체증을 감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내용, 어, 또 예약을 통한 서비스 이런 것 때문에 에, 좋았다고 하는데요. 아, 유통 부분은 어, 지금 음, 이천구 년 미국 설립 이후 이천십이 년 국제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 기하급수적으로 확산 일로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아, 가격은 낮은 가격이 장점이었죠. 프로모션은 어, 고객에게는 수수료를 면제했고 운전자에게는 유류 보조금 혜택을 제공하는 어, 그런 걸로 해서 어, 판촉 활동 마케팅을 어, 계속 고객의 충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 애를 많이 썼습니다. 지금 음, 굉장히 비용 대비 수익이 지금 되게 힘들어가고 있습니다. 적은 음, 비용을 받으면서 적은 이익을 받으면서 마케팅은 강하게 해야 되고 또 어, 경쟁이 빠르게 심화되는 틈에 이 우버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경쟁이 없었을 때는 굉장히 급속도로 좋았는데 경쟁이 있으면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향후 자율주행차가 굉장히 무섭게 대두되고 있죠. 테슬라하고 구글이 나란히 자율주행차 연구 선두주자 역할을 계속하고 있어서 자율주행차가 나오면 아예 운전자가 필요 없는 그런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건 앞으로 어떻게 또 사업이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음, 인공지능 지금 자동차가 소비자들의 다양한 욕구를 지금 충족시킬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우버는 굉장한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율 자동차가 아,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어, 구글의 자율주행 트럭 회사가 아, 오토를 인수하는 그런 내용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자 내용 때문에 에, 엄청 어, 신경이 쓰인 내용인데요. 아, 우버도 자율주행차를 지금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구글, 우버 세 개 회사가 지금 자율주행차 경쟁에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자율주행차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겠습니다만 각종 카메라부터 레이더, 메인 컴퓨터, 추가 레이더 센서 등이 온 차에 붙어 있어서 어, 시행하는 중에 사고도 있었습니다만 거기에 대한 문제점을 충분하게 보완한다면 앞으로 무서운 발전 요소가 될 것이다. 그래서 우버는 자율주행차에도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우버는 공유경제를 실시하는 사업에서부터 지금 자율주행차 사업까지 예, 확장 일로에 있는 사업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소비자의 니즈를 촉, 어, 촉, 니, 니즈를 충족시키는 이런 사업들도 어, 브랜드 마케팅의 중점적인 내용의 성공 요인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비대면 강좌 듣느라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기말고사 레포트 빨리 제출 아, 기일 내에 해주시고요. 아마 이 수업 들을 시간이면 아, 기간이 지났겠네요. 예. 아무튼 고생 많았습니다.